아, 됐다, 됐다, 됐다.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 <laughs> 아무튼 개하 다시. 그래서 겔지입니다. 오후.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 해보겠습니다. 방송 키는 것도 오랜만이고 저의 OBS를 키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어휴. 비타민 맛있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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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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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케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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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뺏어. 공 뺏어. 아, 아깝다. 내가 왜 하고 있지? 3, 2, 1, 출발. 복귀가 늦었어요. 한 달 한다 했는데. 아, 제가 광고도 있어요.
너무 맛있다. 이거 OBS 이거를 높이면은 이제 또 프레임 손실되고, 아, 어떻게 할 수가 없겠어. 아, 지금 램도 추가해보고 다 했는데 안 돼. 그게 좀 아쉽다. 좀 더 품질 좋게 방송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계속 라이브 컨트롤 패널에 경고만 뜨고 너무 낮다고. 아, 근데 설정을 저렇게라도 해야 방송이 진행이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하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일단은 지금 감을 다 잃어버렸거든요. 차 소리가. 드라구노프 챙기고. <laughs> 가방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에 2배율 달고 나머지, 아, 저 드라구노프에 또 달아야 되는데. 소음기랑 배율. 마땅히 배율 달만한 게 나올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드라구노프가 맞네, 은근. 아, 드라구노프, 맞네. 제동기인가? 아, 맞네. 일단은 AK에는 제동기 장착하는 게 가장 좋았고, 챙기고. 옛날에 그 에임이 아직도 살아있을지 모르겠네. 그때도 안 좋긴 했는데 더 안 좋아졌을까봐. <laughs> 더 안 좋아졌으면 망한 거지. 위에도 있네? 6배율 좋고. 대형 탄창이다. 아, 그립. 퀵드 괜찮긴 한데. 파밍할 거. 오, 깜짝아. 소리가 원래 이렇게 컸었나? 으, 아, 진짜 깨는 소리 같아. 알고 보니 저기 반대편에서 또 누가 저격총으로. 이 배는 뭐지? 오, 자전거가 있네? 오, 가방, 가방. 다행히 움직이는 배는 아닌가 보다. 장식용. <laughs> 우와. 자, 누가 온, 아, 부르잖아. 빨리 나가야 돼. 제가 오, 깜짝.
하세요, 님들.
오, 깜짝아.
그래도 맨날 중국어 들리는 것보단 훨씬 좋은 거지. 중국어 다 외울 것 같아. 동일팀 그걸 해놔야 돼, 나는. 계속 중국만 잡혀, 서버가. 그래도 헤드셋은 좀 소리를 줄여야겠다. 오, 자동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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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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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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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What? 아, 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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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이게 mine. 내 거야. 내 거야. 그거 타. 아싸. 연료가 더 있는지 모르겠다. Boost, boost, boost. Boost 하면은 더 빨리 갈 텐데. 일단 써. 아, 오토바이가 더 편한 것 같아. 괜히 더 빠른 것 같아. 아, 나 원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지금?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일단 사람이 있으니까 쏜 거겠지? 나한테 쏜 건 맞나? 알았어. 총 소리가 가까이서 들리는데. 아, 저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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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못 본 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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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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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일단 가. 오케이. 3번, 3번, 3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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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아, 아, 왜 이렇게 평안하지? 왜 이렇게 평화로울 리가 없는데, 배그가. 이렇게 평화롭진 않잖아. 어? 잘못하다, 잘못하다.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싸, 이거 털어야지. 털어도 되는 곳이야. 아휴. 어? 내 차! 다른 데 일단 털고 가자. 털 것도 없겠다. 어? 더 좋은 차가. 어? 아싸. 아이, 안 돼. 오케이, 가자. 아이씨, 다 깨진 차. 이거다. 이거 타. 40초. 저기로 가고. 어. 아. 아. 자, 오케이, 가자. 아, 이거 연료 없는 건데.